어어어. 어? 두방컷 안 나네 진짜? 뭐야? 아이고 밀어버렸는데 내가.
아이고 간지럽다. 그래야.
들어가 들어가. 어 들어가. 두 대 맞아도 안 죽. 안 죽는다며!
<laughs>
안 죽는다며!
어.
아 머리 한 대 맞았다. 괜찮았다.
오.
어 나도 힐 받고 싶어.
어, 우리 힐 조합이 좀 저거구나.
힐 받기 힘든 조합.
아, 빠질걸. 힐러 한 명 추가.
오케이.
힐추. 근처가 있네? 그리고 이쪽 길로 우리 탱커가 지나갔는데? 아이씨. 저 당할 수 있는 모든 억까 다 당하고 있는데요?
탱커는 사람이고 항상 초라하게 이거거든.
<laughs>
에코의 캐리 캐리 쇼쇼쇼 플레타급 플레타급?
두두.
에이 그 정도 아니지 않냐 근데? 그 정도 아닌 것 같은데.
어, 플레타님 그 정도급 아니다?
아니야 아니야 제가 제가 무슨 어?
와.
어 뭐라 하지 마 뭐라 하지 마.
<laughs> 아, 저, 씨, 안 맞아? 아, 씨발. 아이,
아 진짜 나 못 샀어.
와우. 아, 이거 내가 뭐 할 수가 없는데, 진짜로? 뭐 톨비라도 해줄까?
캐서디님, 그 실력으로 어스 받고 올라왔나요?
혼자 잘 올라왔어요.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라. 네가 나한테 케어를 해준 적이 있었나?
내려가야 할 듯 이번엔.
처단도 했네. 아, 힐이 진짜 일 년에 한 번씩 들어와. 내가 잘하길 바라는 거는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냐? 아이, 지지.
이야. 쌤 어때? 할만해?
예.
에코짤.
어, 죽었다.
아 진짜.
끄자.
키리 no shift.
야, 그, 그, 루시 원이야. 루시 짜리고. 홀, 나, 나 홀딩.
어.
이건 죽어도 인정이었는데 이걸 살린다고? 겐지원 겐지원.
겐지원, 겐지원.
루슈 다운.
할만한데? 나 포인트 봐줄게.
어, 라마만 라.
내가 포인트 봐줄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좀, 좀 많이 쓰긴 했다.
피 많이 빼놨는데 라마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나이스 비트.
겐지 다운.
야, 루시 원이야, 루시 원이야.
루시오, 루시오, 루시오.
루슈 잡았어. 트레원.
위도 원이야, 키를.
난 키리 볼게.
<laughs> 어머, 이 방울은 상당히 성급했구나. 파라 잡았어요. 키리코 잡았어요. 소전 잡았어요.
뒤에 시그마 같이 보자. 뒤에 하나도 있거든요.
시그마 데리고 있어요. 아나 잡았어요. 와우. 소전 잡았고요. 퀸 잡았고요.
어, 한 입만.
아나 잡았고요. 키리 원이고요.
아씨, 한 입도 못했어. 아.
얘 낮에 만났던 애 아니냐?
이거랑 똑같은 맵.
뭐, 뭐였지?
그 버스 타지 말라고.
아, 아, 어, 나 어떻게 올라가는지 궁금해 하시더니 당신 점수 빨아서 올라갔네요.
이거 안 될 것 같아.
어, 거터를 하긴 해야 되는데. 키리코는 잡았어요. 케이케! 이렇게 올라간 듯. 당신의 채팅은 나에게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올라갔네요, 점수.
와. 플레이팅 해버린.
캐서디 이백육십이면은 말이 되고
아, 이거 못 잡냐? 쓸 거 원인데?
귀찮네요. 아주.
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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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네. <laughs> 나 이 화물도둑 새끼들 이거.
뭐야, 이거.
쥐새끼가 둘이나 있어. 아나야! 에브시! 미스원! 어, 잡았다. 아. 에? 에? 넌 빨라졌다. 달려! 선생님 빨리 와요. 나 썰매 있어. 우후!
목줄, 목줄.
<laughs>
야호, 킬을 다 딸핀데? 어, 배쌤 괜찮아? 나 정화 없어.
네, 가도 돼, 가도 돼. 다 딸피라는 말에 저희 에임이 각성을 해버렸는데요?
나 저항 없어요. 저항 없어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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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뒤에. 배쌤 뒤에. 알아, 살아라.
미친, 이게 뭐야. 빌라인 다 털어놨는데.
야, 마지막까지 힐 주다. 여기 깔려있긴 해.
윈스턴도 잡았고.
파티? 안 되나? 뒤에! 배쌤 뒤에! 배쌤 뒤에! 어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그.
아니, 여기 원래 어두웠는데 눈 때문에 살짝 펄해져서 맵이 잘 보인다. 삼거점. 정식으로 이 맵 써도 되겠는데?
미쳤나봐, 진짜. 봐.
와, 그냥 뭐 사 점 오 명 컷. 캐리.
오!
얘들아 투표해, 투표! 어이씨, 사보 하나 오면 나 진짜 나 정크랬다. 아이 마달못들아, 아이 매발못들.
야이차하. 맞아요? 이럴 거 같았다니까. 어? 아, 루시해버릴까?
세 명 잡았는데?
이어가야 돼.
아, 바티 개피, 바티 개피, 바티 개피, 바티 개피, 바티 개피, 바티 개피. 아, 팀보. 팀보아. 팀보 왜 아무도 없어? 아, 이 미친 상스치콤들아, 뭐해? 자리야 개피인데.
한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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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대.
모르시나요?
상대봐. 잡아봐, 잡아봐.
뭐가 바빠서.
아, 베쌤 어디가?
<laughs> 제제이. 결국 팀 보이스는 아무도 오지 않았다.
제이야. 와.
제제이야.